오늘은 귤 따기를 놀러와서 귤을 한번 따보기로 했어요.
어, 이거 언니 이거 따도 돼요?
응, 따도 돼.
따볼게요. 이거 그냥 돌려서 따면 돼요?
응, 쭉 뜯어도 돼. 원래 중간에 있어야 돼.
저 챙겨가야겠다. 오케이. 와, 너무 신기하다.
방금 따온 귤을 먹어볼게요.
근데 좀 쉴 수도 있어. 맛있, 맛있어?
좀 시다.
그치?
아, 좀 시다.
어, 약간 쉬어.
아, 눈이 안 떠진다.
<laughs>
근데 맛있다.
점심을 먹으러 왔는데 신기하게 접시 위에 소스로 글귀를 적어주셨어요.
여전히 당신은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나만의 절대미. 고맙고 사랑해. 경원. <laughs> 경원.
예약자 이름으로 글귀를 적어주시더라고요.
뭐라고 써있어요? 인생의 길목에서 가장 오래, 가장 멀리 배웅해주는 그런 사랑으로 항상 곁에 있어줘.
어...
경원. 경원.
아, 싫어, 싫어, 하지 마. 자, 먹어봐.
맛있게 드세요.
경원 오빠 이름으로 예약했어요.
어때?
시우 맛있어?
어? 짜다고?
저녁에는 시우랑 짜장라면을 먹었어요.
오, 시우 면치기.
케이비에스 사랑의 가족에서 저랑 시각장애인 동생인 수빈이랑 공주 여행을 간 걸 촬영했는데 오늘이 그 방송날이라 본방 사수했어요.
이거 따볼게.
음.
방송을 다 보고 지금은 천혜향을 따고 있어요.
머리색이랑 가디건색이 똑같네. <laughs> 그냥 똑 따지네.
어, 똑 따지네. 향기가 나.
친구랑 아몬드 라떼가 유명한 카페에 가고 있는데 계단으로 올라가라고 해서 올라갔더니
<laughs> 아, 문이 아닌가 봐. 잠깐만.
다시 입구를 찾아서
아, 비 안 올 때는 밖에서 이렇게 먹나 봐.
카페 안에는 그림들이 전시되어 있었어요.
작업하신 건가 봐.
아몬드라떼 한번 먹어볼게요.
아몬드 라떼. 향, 향이 아몬드야? 마셔봐.
이거? 음, 엄청 고소한데 에스프레소 향이 나.
<laughs> 설명이 아주.
옛날에 조리퐁 우유에 이렇게 말아 먹었잖아. 그런 느낌? 케이크 한번 먹어볼게요.
이번에는 치즈케이크.
맛있어?
음. 뉴욕 치즈는 그 많던 케이크 오 분 만에 없어졌습니다. 음, 로즈마리.
향이 좋지?
이렇게 손 한번 이렇게 찍어봐. 손 있죠?
근데 이렇게 카페 입구에 양쪽에 로즈마리 있으니까 <laughs> 근데 뒤에 정육점이 시강이야. <laughs> 향이 너무 좋다, 그치? 가자.
지금은 노꼬메 오름에 왔는데 이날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그런지 사람이 아무도 없더라고요.
다른 날에
정인아, 아무, <laughs> 아무도 안 오는데 다 이유가 있는 거야. <laughs> 감기 들 것 같아.
현실은 엄청 추움. 결국 오름에는 오르지 못하고
노꼬메 오름에 오신 소감이 어떠세요?
어, 날씨 좋을 때 와야 돼요. 끝!
제주에서의 마지막 저녁이에요. 저희 집을 소개할게요. 집을 하나도 안 찍어놔가지고. 조명. <laughs> 아직 근데 조명이 안 켜졌네? 원래 이렇게 들어오는데. 저는 이 비호에 머물렀어요.
이렇게 있고 저 뒤에는 귤밭이 있어요. 제주에서의 오래밤.
약간 삐뚤어졌다.
늦은 향기는 슬퍼지지 않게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제주도 푸른밤 그 별 아래 힘이 좋아요.
삐뚤어졌어, 이게. 자, 다시. 다시 처음부터. 신혼부부 밀려와 똑같은 사진 찍기 구경하며.
신혼부부 밀려와 똑같은 사진 찍기 구경하며
구경하며 정말로 그대가 재미없다 느껴진다면 떠나요.
정말로 그대가 재미없다 느껴진다면 떠나요 제주도 푸르메가 살고 있는 곳.
떠나요. 제주도. 푸름애가 살고 있는 곳. 박수!
제주에서의 마지막 날, 브런치를 먹으러 가고 있어요.
여기 자체가 지대가 높아서
약 삼백 미터 전방 회전 교차로에서 열두 시
그래서 그렇구나.
원래 바다가 보인대.
방향입니다.
저기 앞에 바다가 펼쳐져 있어.
진입 시 회전 차량에 양보하세요.
진짜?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예뻐?
엄청 예쁜데?
진짜? 거의 해안도로 수준이야?
이제 낮아져가지고 안 보여.
안 보여?
브런치 가게 도착. 강아지가 있다고 해서 한번 찾아보고 있어요. 하트 모양의 라떼 아트가 있는 카페라테가 나오고
응. 이게 뭐야?
이게 에그 베네딕트, 아보카도 들어간 연어 아보카도.
이거는 무슨 샌드위치? <laughs>
에그 베네딕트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
귀여운 강아지도 구경했답니다.
바다다!
근처에 있는 한담해변에 왔어요.
해물라면과 반찬들.
브런치로는 배가 안 차서 전복라면을 먹으러 왔어요.
전복?
따뜻한 전복죽까지 맛있게 먹었답니다. 이렇게 저의 제주 보름살기가 마무리되었어요. 요즘 날씨가 정말 많이 추워졌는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함께해요. 안녕!